우리 먼저 서로 앞뒤 좌우 보시면서 인사합시다. 반갑습니다. 한 주간 승리하셨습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우리 화면으로 보시는 분들도 반갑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기도의 레벨업입니다. 여러분, 레벨업이 무슨 말인지 여기 장년들 아시죠? 수준이 한 단계씩 올라간다는 거죠. 예. 지난주부터 성도의 삶 시리즈 기도부터 해서 기도편 하고 있습니다. 오늘이 기도에 대해서 두 번째입니다. 아마 다음 주 정도 한 번 더 하고 그 다음 주는 이제 뭐 예배편 이렇게 아마 당분간 시리즈로 갈 것 같습니다. 마태복음 5장 13절과 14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인들에게 너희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빛과 소금이라는 말은 뭐 세상에서 성공하고 유력한 사람이 되고 뭐 대단한 능력자가 되어라 이런 뜻이 아니라 다 각자 각자가 자기가 사는 삶의 자리에서 빛의 역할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며 살아라는 거죠. 뭐 높은 자리에 있으면 높은 자리에 있는 대로, 능력이 많으면 많은 대로, 물질이 적으면 적은 대로, 뭐 시장통에서 장사를 하시는 분이면 장사하는 대로, 학생은 학생대로, 노인은 노인대로, 다 그리스도인이라면 자기가 사는 삶의 자리에서 빛이 되고 소금이 되는 삶을 살아라 라는 의미로 너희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다 라고 그리스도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정말로 빛과 소금대로 산다면 오늘날 세상이 어떻게 되었을까요? 훨씬 많이 바뀌었을 뿐만 아니라 지금 이 시대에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지탄받을 일은 적어도 지금보다는 훨씬 적어졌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많이 기도하고 그렇게 많이 예배를 하는데, 평생 동안 예배하고 기도하는데 우리가 정말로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살고 있지 못하다면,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그런 비난을 받기도 하고 세상을 바라보면 왜 세상은 점점 더 악해져 갈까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다면 그 이유가 뭐겠냐 하는 거죠. 우리가 예배하고 기도하는데 그 많은 이유 중에 오늘 우리는 기도를 중심으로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1절부터 15절까지 3명의 인물이 등장합니다. 다 난처한 상황에 처한 사람인데 이 세 사람들과의 만남 속에서 예수님이 그들과 대화하고 그들에게 베풀어 주신 기적과 은혜를 통해서 과연 우리의 기도가 어떻게 발전해 나가야 되는지, 우리가 이러한 방향으로 기도가 발전해야 우리가 정말로 빛과 소금으로서 살아갈 수 있겠다 하는 것을 가르쳐 주시는데 그걸 한번 배워보자는 겁니다. 제일 먼저 오늘 본문에서 1절부터 예수님을 만난 사람이 있는데 누구냐면 나병 환자입니다. 나병 환자. 요즘 현대식으로 말하면 한센병이죠. 우리 소록도 들어보셨죠? 살이 이제 썩어가지고 코나 손가락이나 막 이런 게 문드러지는 거죠.
예수님께서 이 앞에 산상수훈을 마치시고 이제 산에서 내려오는데 그 산에서 예수님의 산상수훈 설교를 들었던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이제 따라 내려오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 능력이 있다는 소문을 들었던 사람들, 또 방금 그 산에서 예수님의 설교를 들었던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예수님 주변에 가득 모여있는 상태예요. 그런데 이렇게 사람이 많이 모여있는 환경과 장소는 나병 환자에게는 갈 수 없는 장소고 있을 수 없는 곳이고 피해야 되는 곳입니다. 공개 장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병 환자는 당시에 율법에 명한 대로 부정한 환자였고 다른 사람에게 이걸 전염시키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사람들과 일상에서는 격리되어서 다른 곳에서 따로 생활했어야 되었고 가족들과도 못 살아요. 마을에서 못 삽니다. 마을에서 멀리 떨어진 곳, 한적한 곳. 그런데 이제 어쩔 수 없이 사람들이나 마을로 들어가려면 지팡이를 치고 하면서 소리를 쳐야 돼요. 나는 부정한 사람입니다. 나는 부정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 사람이 나병 환자고 부정한 사람인 줄 알고 접촉하지 않도록. 근데 만약에 그렇게 자기 자신이 부정하고 나병 환자라는 사실을 그렇게 말하지 않고 다니면 그러다가 발각이 되면 율법에 따라 돌로 쳐 죽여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저주받은 사람이에요. 사람들이 모여있는 공개 장소는 이 사람에게는 굉장히 위험한 장소예요. 그런데 이 장소에 나병 환자가 나타납니다. 나타나서 예수님에게 말을 겁니다. 부탁을 하죠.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이 나병 환자는 지금 예수님이 고치시고자 한 마음만 먹으면 자기 질병을 고치실 수 있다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내가 돌에 맞아 죽으면 죽으리라 하는 마음으로 지금 예수님께 부탁하고 있는 겁니다. 얼마나 그 마음이 간절하겠어요. 그냥 뭐 우리 몸이 좀 아프면 죽을 것 같이 아파도 그냥 의사한테 가서 치료받으면 돼요. 근데 나병 환자는 그럴 수 없었거든요. 이 사람은 지금 내가 돌에 맞아 죽으면 죽을 거다, 그 각오로 지금 예수님께 나왔고, 이 사람의 요청에 보면 예수님이 마음만 먹고 하신다면 제가 나을 줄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나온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환자의 중심을 보시고 고쳐주시는데 그냥 말만 하셔도 되는데 그 썩어 문드러져가는 고름투성이의 환부에다가 손을 대시고 내가 원한다, 깨끗함을 받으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 순간 그 썩어 문드러져 가던 살이 깨끗하게 다시 돋아납니다. 새살이 돋아나는 것처럼 소생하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후에 약간 이상한 말씀을 하세요. 아무한테도 너 말하지 말고 네가 나았다는 거. 제일 먼저 제사장에게 가서 네 나은 몸을 보여라. 그리고 제사장에게 다 나았다는, 완치되었다는 입증을 받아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당시에는 제사장은 의사 역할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나병에 걸렸다라는 판정도 제사장이 내렸고, 나병이 다 나았으면 나았다는 판정도 제사장이 내렸어요. 그래서 제사장이 너는 이제 나병 다 나았어, 그렇게 판정을 받은 뒤에라야 이 사람이 가족 품으로도 다시 돌아가고 마을로도 가서 정상적인 일상생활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냥 그렇게 안 하고 사람들한테 나 이거 다 나았습니다 이렇게 해봐야 소용이 없어요. 제사장의 인정을 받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 사람에게 먼저 제사장에게 가서 네 몸을 보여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거든요. 여러분, 우리는 누구나 나의 절박한 문제를 가지고 기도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나병 환자가 예수님에게 고쳐달라고 요청한 게 기도한 거 아닙니까? 우리식으로 따지면. 그렇게 기도해서 응답을 받고 해결되는, 문제가 해결되는 경험을 우리는 가져야 됩니다. 내 문제를 예수님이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시는 신앙적인 경험이 없으면 결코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내 경제적인 문제 또는 내 질병과 건강의 문제를 놓고 기도하고 응답받는 것은 잘 들으셔야 돼요. 우리가 기도 생활하고 신앙생활하는 동기일 뿐 이게 기도 생활의 종착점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내가 예수를 믿고 기도해서 물질적인 어려움에서 벗어났어요. 아팠던 질병에서 나음을 얻었어요. 그런데 내 문제가 한번 그렇게 해결되었다고 해서 일평생을 내가 기도할 때마다 예수님을 내 문제만을 해결해 주시는 대상으로서 예수님을 상대하고 기도하고 신앙생활한다면 그 사람의 믿음은 미신과 다름없습니다. 미신과 다름없어요. 여러분, 미신과 신앙의 차이가 뭔지 아십니까? 미신은요, 내 물질을 드리고 내 몸을 드리고 막 헌신하고 순종해서 여기까지는 똑같아요. 근데 그 뒤에 그렇게 해서 그 신을 달래고 얼루어서 내 목적을 성취하고자 하는 것이 미신입니다. 내가 순종하고 헌신하고 물질을 드리고 몸을 드리고 시간을 드리는 이유가 내가 원하는 것을 얻으려고 한다는 거예요, 미신은. 그래서 열심히 치성을 드리고 고행을 하고 덕을 쌓고 선을 쌓는 겁니다. 반면에 신앙은 내가 믿는 그분은, 그 신은 절대로 내가 달래고 얼를 수 없다는 것을 알아서 그 신이 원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그 신 앞에서 부단히 나를 부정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를 부정한다는 게 뭡니까? 나의 것, 나의 욕망, 나의 권리를 주장하지 않는 겁니다.
미신은 그래서 자기 부정이 없어요. 오히려 자기 부정이 아니라 자기 강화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더 많이 얻고 더 많이 추구하고 내가 원하는 삶을 더 누리기 위해서 열심히 뭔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미신을 섬기는 사람은 열심히 하면 할수록 자기가 더 강화돼요. 신이 더 중요해지는 게 아니에요. 신은 그냥 도구예요. 내가 원하는 목적을 이루는 데 도움을 주는 도구. 결코 그 신이 자기 모든 인격과 존재보다 높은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기도와 헌신하는 이유가 그 신을 잘 달래고 얼레어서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할 뿐이에요. 그러니 인격적인 교제, 만남 이런 거는 관심 밖이죠. 그냥 내가 막 그 신의 마음에 들게 해서 그 신이 원하는 게 물질이다, 선하게 사는 거다. 그러면 그걸 막 열심히 하면 할수록 내가 더 많은 걸 얻을 수 있어. 그게 미신이에요. 그러니까 이 나병 환자가 지금 이제 자기 육체가 깨끗해졌는데 평생의 소원 아니었겠습니까? 얼마나 그전에도 이 병을 고치기 위해서 가산을 다 탕진하면서 그렇게 고칠 방법을 백방으로 찾았겠어요. 근데 지금 나았단 말이죠. 나았는데 만약에 평생 그 수준에 머물러서 신앙생활을 했다? 그러면 그 신앙생활이 그 사람을 거룩하게 만들겠습니까? 그의 기도 생활이 옆에 있는 사람에게 거룩한 영향력을 행사하겠냐는 거예요. 아픈 사람만 보면 너 기도해. 그럼 병나. 요 수준밖에 안 되는 거예요. 아마 그 사람은 문제만 생기면 문제 해결사로서 주님께 기도할 뿐 내가 믿는 주님의 기쁨과 만족을 위해서 나 스스로의 편안함과 안정을 내던지고 헌신하는 자기 부정의 삶으로 나가지 못하는 어린아이 수준의 신앙에 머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어른의 신앙은 내가 믿는 그분의 기쁨과 영광을 위해서 얼마든지 누릴 수 있는 평안함과 헌신과 평안함과 안정된 생활을 때에 따라서는 버리고 쫓아갈 수 있는 신앙이 어른의 신앙이에요. 그 사람이 빛이나 소금이 되는 거예요. 그래야. 그래서 내 문제를 놓고 주님께 간구하는 것은 좋은 신앙의 동기인 것은 분명하지만 기도의 출발점일 뿐입니다. 반드시 기도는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기도의 단계가 어디에 있는지 잘 점검해 보십시오. 그 다음 단계가 바로 백부장 단계입니다. 오늘 본문에 5절에 보니 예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한 백부장이 나와 간구하여 그랬어요. 여러분, 당시 예루살렘은 이스라엘은 로마의 식민지였습니다. 로마의 지배를 받던 나라였어요. 수도인 예루살렘에는 그때 로마 군인이 약 5,000명 정도 주둔하고 있었습니다. 5,000명 정도. 많게는 한 6,000명 정도 돼요.
근데 백부장이라고 하면 100명의 부하를 지휘하는 장교거든요. 그러니 이스라엘 전체를 지배하고 통제하는 로마 군인 5,000명, 6,000명 중에 백부장은 50명 내지 60명 정도밖에 안 되는 거죠. 그러니 당시 이 로마 제국에서 백부장이라면 한 나라를 식민 통치하는 5,000명 군인 중에 1%에 들어가는 상위 권력자예요. 굉장히 힘이 센 사람입니다. 이 권력자가 오늘 자신들이 통치하는 식민지 청년 예수라는 사람을 찾아와서 간구를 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여러분, 간구하다라는 말은 무릎을 꿇다 손으로 빌다 이런 의미가 있어요. 그냥 막 목소리를 쥐어짜며 도와달라고 안타까운 심정으로 말하는 정도가 아니라 행동을 의미합니다. 무릎을 꿇거나 손으로 비는 거예요. 도와달라고. 여러분, 우리가 일제시대 때 과거에 36년 동안 일본의 식민지 통치를 받았습니다. 그때 한 일본의 장교가 대위쯤 되는 사람이 조선에 한 청년이 용하다는 청년이 있다고 하는데 해결할 수 없는 자신의 문제를 해결받고자 그 식민지 조선 청년한테 와가지고 무릎을 꿇고 빌면서 일본군 장교가 좀 도와주세요. 제발 제 부탁 좀 들어주세요. 여러분, 이런 장면 상상할 수 있겠습니까? 불가능하죠. 불가능하죠. 그런데 지금 백부장이 그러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 찾아와서. 그런데 그 기도의 내용이 또 뭐냐? 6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6절 시작. 이르되 주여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하나이다. 자, 백부장은 지금 자기 문제를 들고 오지 않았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다른 사람의 문제를 들고 왔는데 그것도 자기 가족이 아닌 자기 하인의 문제를 들고 왔어요. 여러분, 하인은 그 당시 노예입니다. 노예. 노예, 노예. 2000년 전에 노예는 인간이 아닙니다. 그냥 말하는 가축이에요. 말하는 가축. 돈 주고 사고 팔고. 그런데 이스라엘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로마 식민지 통치 군단의 1% 상위 권력자 그룹에 들어가는 이 백부장이 자신들의 통치를 받는 이스라엘 청년을 찾아와서 빌면서 무릎을 꿇고 간절히 부탁하는데 자기 노예를 위해서 부탁하고 있는 거예요. 말하는 가축 수준인 노예를 위해서. 여러분, 우리는 기도한다고 하면 대부분 나 자신, 내 가족, 내 부모, 조금 넓어지면 내 형제 정도 위해서 우리는 대부분 기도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기도하는 내용의 대부분이 그런 거잖아요. 나하고 혈연으로 뭔가 연결되어 있는 사람들. 그런데 이 백부장은 노예하고 이 노예하고 피 한 방울 안 섞였어요.
오히려 노예 때문에 지금 이스라엘 이 청년 예수님에게 와가지고 무릎을 꿇고 빌면서 간구했다는 것이 나중에 놀림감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백부장은 노예를 위해서 지금 빌고 있습니다. 제발 제 하인을 좀 고쳐주십시오. 아마도 이 백부장은 이미도 이 하인을 고치기 위해서 백방으로 노력해 봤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안 되니까 마지막으로 지금 예수님을 찾아온 거 아니겠어요? 그때 7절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가서 고쳐주겠다. 내가 가서 고쳐주겠다. 내가 가서 고쳐주겠다. 그런데 백부장의 반응이 특이합니다. 주님께서 내가 가서 고쳐주마 그러면 아이고 주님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저를 따라오십시오 하면서 예수님을 모시고 가면 될 텐데 이 백부장은 이렇게 말해요. 주님 무슨 말씀이십니까? 저도 군인이기 때문에 명령에 따라 움직이고 또 명령을 내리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제가 명령하면 제 부하들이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합니다. 여러분 군대 가보셨던 분은 알죠? 안 가보셔도 알죠? 명령하면 그게 그냥 반드시 해야 돼요. 할까 말까 부하가 판단해서 안 하고 하고 이런 게 없어. 그냥 해야 되는 거예요. 당연히. 상급자가 말하면. 예. 그래서 저도 처음에 가가지고 삽을 딱 던져주더라고요. 야, 파! 이러는 거예요. 왜 파야 되는데 그거 묻는 순간 어떻게 됩니까? 예, 주먹이 날라오죠. <laughs> 그냥 파! 왜 파야 되는지 묻지도 따지지 말고 그냥 파면 돼요. 그게 군대예요. 그 사람이 그러는 거예요. 저도 그거 너무 잘합니다. 제가 군인 아닙니까? 그러니 예수님 우리 집에 오실 필요 없습니다. 여기서 말씀만 하십시오. 그러면 내 하인이 나을 겁니다. 군인들에게는 말이 곧 성취예요. 파 그러면 아직 안 팠지만 그거는 그냥 기정사실로 파지는 거예요. 그죠? 해 그러면 그냥 하는 거예요. 되는 거예요. 그거는. 지금 그 시각으로 예수님을 대하고 있는 거예요. 백부장은. 말씀만 하시면 나을 겁니다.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에요? 지금 이 백부장은 이 유대인 청년 예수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존재하시는 메시아라는 사실을 믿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말만 하는데 병이 낫습니까? 당신이 안 오셔도 됩니다. 여기서 명령만 해도 내 집에 있는 하인이 나을 줄로 저는 믿습니다. 위대한 신앙 고백입니다. 여러분 한국 교회의 기도의 전통 중에 주여 삼창이 있습니다. 주여 삼창. 주여 삼창 잘 못하시는 분들 여기 아마 계실 거예요. 여러분 그걸 왜 합니까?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 교인들만 해요. 주여 삼창. 우리의 간절한 마음을 표현하는 거 아닙니까? 들어달라는 거죠. 응답해달라는 거죠. 하지만 그것이 내가 그렇게 소리 질러야 주님이 내 목소리를 들으시거나 그렇게 해야 내게 가까이 오시는 것처럼 생각한다면 그건 무당이 방울 흔들고 북치고 꽹과리 치면서 굿하는 거랑 다를 바가 없습니다. 여러분, 엘리야 선지자가 갈멜산에서 바알을 섬기는 그 우상을 섬기는 이방인 선지자들과 갈멜산에서 누가 진짜 살아있는 신이냐, 내가 섬기는 하나님이 진짜 살아있는 분이냐, 너희들이 믿는 바알이 진짜 살아있는 신이냐, 대결해보자 해가지고 제단을 쌓아놓고 거기에 불을 내리는 분이 진짜 신이다 내기를 걸었잖아요. 그때 먼저 바알을 섬기는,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850명의 이방 그 선지자들이, 이방 제사장들 선지자들이 막 방방 뛰면서 바알이시여 아세라시여 부르잖아요. 그때 아무런 일도 안 생기니까 불은커녕 불티 하나도 안 날리니까 엘리야가 뭐라고 말합니까? 큰 소리로 불러라 너네 신을. 그가 지금 묵상하는지 잠깐 어디 나갔는지 아니면은 잠이 들었는지 모르니까 깨워야 될 거 아니냐, 그 정도 소리 질러서 되겠니? 하면서 조롱을 해요. 그러자 그 사람들이 막 나중에 소리 지르도 안 되니까 칼로 자기들 몸을 자해하고 막 그래도 아무 일이 안 일어나요. 삼창을 하든 속삭이든 주님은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십니다. 아우, 저 사람은 왜 저렇게 유별나게 소리를 지르고 별나게 기도하지? 아유, 저 사람은 앞에서 통성으로 기도하자고 하는데도 그냥 혼자 묵상 기도하고 앉았네. 어떻게 기도하든지 주님께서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서 우리의 기도를 다 듣고 계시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이방인인 이 백부장의 믿음에 감탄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백부장의 요청처럼 가지지 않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가라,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백부장, 너만 가라. 나 안 갈게. 여러분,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네 믿음대로. 여기서 믿음대로 도대체 뭘 믿은 거예요? 백부장 자기의 유익을 믿은 거예요? 자기의 소원을 믿은 대로예요? 아닙니다. 당시 사람들이 인간으로 보지 않던 노예의 이익을 위해 믿은 대로예요. 당시에 인간으로 보지 않는 노예의 유익을 위해 믿은 대로.
여러분, 앞에 나병 환자는 자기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 앞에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 백부장은 자기 문제가 전혀 아니에요. 노예를 위해서 예수님께 찾아와서 간구했습니다. 그래서 내 문제를 놓고 기도하는 나병 환자식 기도는 반드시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하는 이 백부장식의 기도로 올라가야 돼요. 수준이. 여러분의 기도가. 내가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하는 거, 그건 그 사람을 정말 사랑하고 깊이 생각하지 않으면 쉽게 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가족을 위해서 기도할 때는 저절로 애정이 생기니까 내가 우리 가족을 사랑하는 마음을 뭐 복돋우거나 그렇게 할 필요 없어요. 그런데 남을 위해 기도한다는 것은 그만큼의 애정이 없으면 쉽게 기도하지 못하고 오래 기도하지 못합니다. 꾸준히 기도하지 못합니다. 그 사람을 위해서. 그렇기 때문에 남을 위해서 하는 기도는요, 아, 저 사람을 위해서도 주님께서 일하시는구나, 이걸 보게 하기 때문에 나를 위한 기도가 신앙의 출발점, 기도의 출발점, 동기라면 중보기도, 남을 위해서 하는 기도는요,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지, 하나님이 나의 기도를 어떻게 더 잘 들으시는지를 확인해서 내 신앙의 지평을, 지경을 훨씬 더 넓게 만드는 기도예요. 발전된 영적 기도라는 거죠. 그런데 백부장의 기도도 기도의 마지막 종착지가 아닙니다. 백부장 수준의 기도는 그 다음 수준의 기도로 올라가야 돼요. 우리 모두가. 마지막 등장인물이 베드로입니다. 베드로. 우리 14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사
그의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 누운 것을 보시고. 베드로는 결혼해서 장모를 모시고 살았습니다. 근데 이 장모가 열병에 걸렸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장모를 어떻게 고치시느냐? 15절 보니 그의 손을 만지시니 열병이 떠나가고 여인이 일어나서 예수께 수종들더라. 베드로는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수없이 많은 병자를 고치시는 모습을 직접 보아왔습니다. 말도 안 되는 기적을 일으키는 것을 보아왔어요. 그런데 이제 자신의 장모가 병에 걸려 누웠으니 얼마나 좋은 기회예요. 아, 예수님, 이제까지는 제가 따라다니면서 다른 사람한테 그렇게 기적 베푸시고 병 고치시는 것만 봤는데 이제 저의 장모님도 좀 고쳐주세요. 제가 그래도 명색이 수석 제자 아닙니까? 예수님 덕을 좀 봐야죠. 뭔가 약간 기대하는 마음도 많았을 것입니다. 속으로는 아마 이렇게 생각했을지 몰라요. 하지만 베드로는 입 밖으로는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기도도 안 하고 간구도 안 했는데 예수님이 먼저 낫게 해주셨어요. 여러분, 왜 그렇게 하셨습니까? 고쳐달라고 말 안 했어요. 간구하지 않았어요. 근데도 고쳐주셨어요. 왜 그렇게 하셨습니까? 베드로가 예수님과 동행했기 때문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과 동행했기 때문이에요. 이것이 우리 기도의 마지막 종착지입니다. 부모가 자식과 살잖아요. 부탁해서 들어주는 경우도 있지만 일상생활에서 이 자녀를 위해서 부모가 제공해주는 많은 것들이 말하지 않아도 다 제공하는 것들이 대부분이에요. 먹여주고 입혀주고. 여러분, 부모가 꼭 물어봐. 너 지금 배고파 해가지고 배고프다 그러면 밥을 차려줍니까? 때가 되면 먹어라 하고 딱 대령하잖아요. 너 지금 공부할 때가 되었으니까 내가 학교를 보내주마 합니까? 아닙니다. 때가 되면 가기 싫어도 보내줘요. 공부 가르쳐요. 옷 입혀요. 우리의 기도는요, 내 문제로 시작해서 기도의 문턱을 넘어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기도의 지경을 넓혀가다가 마지막에는 주님과 동행하기 위해서 기도하는 겁니다. 우리의 기도의 내용이 뭐 주세요, 들어주세요, 응답해 주세요 하는 수준에만 계속 머물러 있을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한 기도가 더 많아지고, 그리고 기도할 때 주님, 오늘도 내가 주님과 함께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내 눈이 다른 것에 시야를 빼앗기지 않게 해주십시오. 내 입술이 다른 것으로 번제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내 머릿속의 생각과 공상과 상상들이 주님 아닌 다른 것으로 채워지지 않게 해주십시오. 그것을 위하여 내 심령을 보호하시고 천군 천사로 나를 덮으시고 주님 나와 함께 해주세요. 이쯤에 올라가면 내가 원하는 것, 나의 유익을 위해서 주님 앞에 기도하는 것은 필요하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되는데, 왜냐하면 내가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는 한 나한테 필요한 것을 주님이 책임져 주신다는 믿음으로 주님을 따르기 때문입니다. 그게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와 예수님 주변에서 뭔가 먹을 것, 병 고칠 것을 얻기를 원하며 따르던 군중과 차이예요. 제자와 군중의 차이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과 동행할 때 장모가 앓아 누운 것을 주님께서 아시고 낫게 해주시는 거예요. 아시고 낫게 해주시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의 기도의 마지막 단계가 되어야 합니다. 이런 기도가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겁니다. 이런 기도가 내가 믿는 신앙이 이론과 생각에 그치지 않고 실제 내 삶에 연결되어서 정말로 우리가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도록 만드는 힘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나를 위한 기도에서 다른 사람을 위한 기도로, 그리고 주님과 동행하기 위한 기도로 날마다 레벨업, 향상되고 발전되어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